부모 스트레스, 이렇게 관리해야 아이도 웃습니다. 여러분, 아이를 키우면서 나는 왜 이렇게 화가 날까? 내가 부모가 되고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사실 아이 키우는 게 힘든 게 아니라 부모 마음 관리가 힘든 것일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부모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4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 스트레스를 부정하지 말고 이름 붙이기. 많은 부모님들이 나는 좋은 부모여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힘들어도 표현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심리학적으로 감정을 이름 붙이는 것만으로도 뇌의 긴장이 완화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지금 답답함을 느끼고 있어. 나는 지침을 느끼는구나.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인정하는 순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실천 팁: 하루에 1분만이라도 오늘 내가 느낀 감정을 한 단어로 적어보기. 다음으로 4가지 방법 중 2. 완벽한 부모 대신 충분히 좋은 부모 되기. 아이 심리 전문가 위니콧이 말했죠. 아이에게 필요한 건 완벽한 부모가 아니라 충분히 좋은 부모라고. 모든 요구를 다 들어주는 부모보다 실수도 하고 화도 내지만 다시 회복할 줄 아는 부모가 아이 정서 발달에 더 건강합니다. 부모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순간 부담이 줄어듭니다. 부모 마음 주문의 예시로 나는 완벽할 필요 없어. 오늘도 충분히 좋은 부모야. 다음으로 4가지 방법 중 3. 내 시간 확보가 곧 아이를 위한 투자. 부모가 지칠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게 인내심입니다. 아이에게 잘해주고 싶다면 먼저 내 배터리를 충전해야 합니다. 하루 10분이라도 혼자 차 한 잔 마시거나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시간을 확보하세요. 죄책감 가질 필요 없습니다. 내가 여유로워야 아이도 안정감을 얻습니다. 실천 팁: 하루 스케줄에 내 시간 10분을 미리 달력에 적어두기. 다음으로 4가지 방법 중 4. 공감 나누기가 최고의 해독제. 부모 스트레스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같은 경험을 하는 부모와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혼자 버티지 말고 믿을 수 있는 배우자, 친구, 온라인 커뮤니티에 솔직하게 털어놓으세요. 연구에 따르면 공감받은 경험이 부모 스트레스를 40% 이상 완화한다고 합니다. 실천 팁: 하루에 한 번은 나 오늘 이런 일 있었어 하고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기. 지금까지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부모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 감정에 이름 붙이기. 충분히 좋은 부모 되기. 내 시간 확보하기. 공감 나누기. 이 4가지만 기억하세요. 부모가 웃으면 아이도 웃습니다. 결국 내 마음을 돌보는 게 최고의 육아 지혜예요. 여러분은 스트레스가 쌓일 때 어떤 방법으로 풀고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지길 바랍니다.